이야.
자, 여러분들 이제 좋은 소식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네네네.
뭐죠?
쇼음악 중심 글로벌 투표 1위 우리 하이라이트가 차지했습니다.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오.
Unbelievable.
정말 믿을 수가 없죠. 네. 또 외국어 버전으로 또 짧게 또 부탁하셨는데 동훈 씨가 영어로 간단하게.
네. 네.
영어로.
네.
야, thank you.
<laughs> 진짜 야,
네, 그래.
아니 이게 예상은 했는데 참 재밌다.
이렇게.
네.
예.
So funny.
아, 이거 또 우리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영어로요?
아니, 한국말로 또 해주세요.
이렇게 또 글로벌 팬분들께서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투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잘 스며들 수 있는 노래이길 바랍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정말 많은 또 라이트 분들이 또
예.
맞아요.
투표를 해주시고 노력을 해주셨어요.
투표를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너무나 또 한편으로 죄송스럽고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또 글로벌 팬분들께서 남겨주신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네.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네.
뭐죠?
자, 3년 7개월 만에 컴백인데 전과 비교했을 때 가장 달라진 점이 무엇인가?
네.
라는 또 아주 명확한 질문, 정말 날카로운 질문.
날카로운 질문. 네. 3년 7개월 동안 사실 세상은 많이 변했더라고요.
많이 변했죠, 많이
네.
많이 변했어요.
변했죠.
음악 방송도 많이 변했고 방송국도 많이 변했고 심지어 스튜디오도 많이 변했고 그 방송국의 스태프분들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많이 변했죠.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런데 진짜 변하지 않는 게 있다면 하이라이트와 라이트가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네, 정말 변함없이 네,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변한 건 방송국.
<laughs> 아니, 그래서 변한 게 뭐예요? 방송국.
변한 건 이제
<laughs>
그러니까 하이라이트와 라이트를 제외한 모든 게
방송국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했고.
모든 게 변했다.
바뀌었다.
감독님들 뭐 많이 바뀌었지만 우린 그대로다
네, 네,
예.
좋다, 좋다.
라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를 또 찾아주시고 또 방송국에서 또 저희를 찾아주시고 또 그 모습을 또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이 계시고 함께 할 수 있는 멤버들이 있다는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한 거죠. 그러면 되죠, 사실.
예, 맞아요.
너무 좋다.
우리 또 뮤빗 투표해주신 우리 라이트 분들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성원만큼 열심히 하는 하이라이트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트 짱!
최고 최고.